안녕하세요, 록스입니다. 오늘은 트렁크 버튼을 다이를 해볼 건데요. 어, 트렁크 버튼이 저희는 트렁크에서 딸깍 요렇게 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요 부품을 준비했거든요. 요 부품은 <clears throat> 이렇게 딸깍딸깍 들리시죠? 아반떼에 들어가는 부품이라고 하는데요. 요 버튼을 트렁크에서 연장해 와서 운전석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차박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선을 길게까지 연장을 안하고 트렁크에다가만 연결을 해주시면 차 안에서도 트렁크를 열 수 있겠죠. 이 버튼을 한번 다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가 많이 더럽죠? 트렁크만 이렇게 열어주시면 바로 다이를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제일 처음 해주실 거는 여기 블랙박스 쪽에 요만한 커버 있잖아요. 여긴 고정핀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들어있거든요. 요걸 빼주시면 되겠는데요. 뭐 리무버로 하셔도 되고, 뭐 한번 살짝 이런 식으로 들어주기만 해도 고정핀이 쉽게 빠집니다. 딸깍 이렇게 고정핀 내장재가 손상되지 않도록 한번 잘 빼주세요. 그렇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고정핀 네 개가 있거든요. 요거를 제일 처음으로 빼줍니다. 네, 그 다음 빼주시고 난 뒤에 여기에 있는 거 보이시죠? 요 뒤에 있는 등자리거든요. 요것도 커버가 탈착할 때 빠질 수가 있으니까 미리 한번 빼줄게요. 요런 일자 드라이버로 살짝 넣어주시고 이렇게 제껴주시면 빠지거든요. 반대편도 똑같이 넣고 살짝 이렇게 제껴주시면 쉽게 빠집니다. 그리고 트렁크를 보시면 이렇게 두 개의 볼트가 내장재를 막아주고 있어요. 요거 두 개의 볼트도 한번 빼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분리가 끝났으면 여기도 고정핀들이 있고 여기도 고정핀들이 있고, 그리고 여기에는 좀 열 몇 개인가 막 고정핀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쪽 먼저 이렇게 고정핀을 조심히 빼주시면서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겉에 커버를 빼주시면 되는데 까먹었습니다. 여기도 요 클립 있죠? 요 클립, 요 클립도 살짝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빠집니다. 요것도 먼저 빼주셔야 됩니다. 꼭 제일 처음에 빼주세요. 그런 다음에 다시 빼던 트렁크 부분들을 조심히, 고정핀은 다시 끼워서 낄 수 있으니까 조심조심 잘 빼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고정핀들이 나오는데요. 여기 보면 이렇게 빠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 여기가 빠졌죠? 이런데 빠진 게 없는지 확인을 잘 해주시고 일단 조심히 뒷좌석에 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시면 여기 오른쪽 요 두 가닥 중에 오른쪽에 있는 게 스위치 커넥터거든요. 제가 어제 좀 먼저 테스트 해보느라 열어봤는데요. 요 선을 위에 커넥터를 잡고 이렇게 빼주시면 쉽게 빠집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를 딸깍 누르셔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이렇게 어제 일부러 테스트만 하느라고 감싸놨는데 검은색과 분홍색 줄이 있거든요. 검은색 줄은 접지, 그리고 여기는 플러스겠죠. 그래서 여기를 한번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는 제가 해봤으니까 먼저 여기다가 연결을 해줄 건데요. 요 커넥터를 보시면 선이 짧아요. 그러니까 연장을 해줘서 뒤로 먼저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요 고무를 이렇게 빼주시고요. 퓨즈 커버를 열어주시고, 그리고 여기를 리무버로 이렇게 열어주셔야 되는데 안쪽에서 살짝만 눌러주시면 이렇게 들려요. 저도 이만큼 빠졌으니까 십자 드라이버 가지고 살짝 힘을 준 다음에 이렇게 빠지겠습니다. 여기도 고정핀이 있으니까요. 조심히 잘 빼주세요. 네, 저는 요 주유구 옆에다가 구멍을 내줄 건데요. <laughs> 그래서 여기, 여기, 그리고 요 아래쪽에 나사 세 개를 한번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빼셨으면 요 아래쪽 커버를 힘있게 조금 이런 식으로 빼주시면 고정핀이 있어서 쉽게 빠지거든요. 네, 여기 주유구 요 커넥터 있죠. 요것도 이렇게 빼주시고 오비디 단자나 뭐 이런 것까지 다 조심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 케이블 타이가 묶여 있어서 네, 그때 보셨듯이 저는 큰 도구가 없어요. 뭐 드릴이 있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자리만 살짝 잡아줄게요. 그러면서 늘리면 되니까 어우, 내장재 기스 안 나게 조심하세요. 아예 탈착을 하셔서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거예요. 근데 저는 선들이 많이 연결돼 있어서 그냥 뚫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볼품없지만 어, 정말 오래 걸렸습니다. 한 삼십 분 동안 이걸 자르고 앉아 있었는데요. 여러분들은 하실 때 요 수평 요거 잘 맞추셔서 하세요. 저는 조금 수평이 안 맞지만 아, 그래도 요렇게 들어갔습니다. 이제 요 두 가닥의 선을 연장을 해서 요 뒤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빨간 선은 빨간 선끼리, 검은색은 검은색끼리 딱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선 끝을 이쪽으로 와서 여기로 와야겠죠? 이쪽으로 타고 올라와야 되니까 다 빼주신, 체결을 하고 뒤로 선을 연결을 할게요. 여러분들은 꼭 테스트까지 완료가 되시면 그 이후에 체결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다 보면 요 부분은 이제 리무버로 살짝 벌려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선을 넣어 주시면 돼요. 그러면서 마지막 요 부분을 안으로 넣어 주시면서 요 몰딩을 딱 넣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왔으면 요 고무 몰딩을 따라서 여기로 빠져서 이쪽으로 나와서 다른 케이블들이랑 케이블 타이로 연결해줘서 이렇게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온 뒤에 이런 식으로 순정 배선과 같이 케이블 타이를 매줬는데요. 이제 이렇게 선이 나왔습니다. 이 선을 이제 원래 우리 트렁크 스위치 여기랑 같이 연결을 해줘 보겠습니다. 네, 선이 좀 있지만 조금 더 여유 있게 선을 잘라 주시면 쉽게 연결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스트리퍼로 선이랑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끝이고요. 다시 커넥터를 연결해서 이제 작동이 잘 되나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딸깍 요 소리가 날 때까지 뽑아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다 마무리를 했으면요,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저희 그때 알려드렸던 것처럼 트렁크 이렇게 두 번 올리시면 트렁크가 잠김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 버튼을 딱 누르시면 이렇게 풀리게 됩니다. 한번 앞에서도 잘 눌리는 게 되는지 확인을 해 볼게요. 다시 올려주시고 앞에 있는 버튼을 한번 눌러줘 보겠습니다. 조금 삐뚤어졌네요. 여러분들은 깔끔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눌러보겠습니다. 소리 들리시나요? 열리는 소리? 이렇게 여기서 운전석에서 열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다시 조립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립을 하실 때는 요런 고정핀들이 꼭 다 위치해 있나 없나 확인을 해주시고, 헐렁한 게 있으면 잘 다시 껴주신 다음에 조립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트렁크 자리를 이렇게 트렁크 버튼을 마무리 했는데요. 뒤에 트렁크를 조립하다가 배터리가 다 돼서 영상이 끊겼어요. 그러니까 분해는, 아니, 조립은 <laughs> 분해의 역순이니까요. 다들 조립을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버튼이 운전석에서는 솔직히 좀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차박을 차라리 하시는 분들이라면 트렁크 옆면이나 트렁크 그 커버 그쪽에 차라리 부착을 하셔서 연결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다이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